뉴스버스는 내년 삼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유권자들의 도-, 판단을 돕는 차원에서 여야 대선 후보와 관련해 취재된 그대로를 국민들에게 알려주는 대선 후보에 대한 검증 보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검증 보도, 그리고 검증 보도 이후 후보들의 해명과 대응 과정에서 나타나는 각 후보들의 도덕성, 위기관리 능력, 리더십 등을 국민들이 판단하게 하는 것이 뉴스버스 검증 보도의 지향점입니다. 이번에, 어, 윤진희 기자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에 대한 검증 보도 차원에서 이재명 후보의 전과 중 검사 사칭 문제를 들여다봤는데요. 자, 윤 기자, 이재명 후보 검사 사칭이라는 게, 어, 도대체 뭡니까?
네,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사건인데요. 정확히는 지난 이천이 년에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팀의 취재 과정에서 어, 검사를 사칭해서 취재를 하는 피디를 돕다가 이재명 후보가 공범 혐의로 사법 처리된 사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는 뭐라고 그러-, 그러는가요?
이 사건 관련해서 해명을 해 오시긴 했는데 가장 최근이 저희 뉴스버스 기사가 나가고 난 뒤인 지난 십이 일에 이재명 후보가 어, 부동산 불법을 막다가 검사 사칭 공범이란 전과가 생겼다. 열심히 일한 상처다. 머슴이 일 잘하면 되지 우아한 머슴 뽑냐고 <clears throat> 되물으면서 해명을 하신 걸로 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검사 사칭 전력 자체에 대해서는 부인을 하지 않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검사 사칭이 사칭을 했다는 그런 어떤 전과 전력에 대해서는 부인하지 않고 있다는 건데, 그럼 그 윤 기자는 뭘 검증한 겁니까? 예.
과거에 검사 사칭 사건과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가 한 해명을 검증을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의 어떤 발언의 그 사실관계, 진위, 이걸 검증한 거다 이거죠.
예, 맞습니다. 네. 지난번 해명에는 뭐 머슴이 일만 잘하면 되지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일 잘하면 좋지만 수단과 방법까지 가리지 않고 잘하는 건, 거는 좀 문제가 있지 않냐. 그래서 뭐 이런 해명도 적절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네.
그래서 뭐 이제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과거에는 이천십육 년에는 이 후보가 직접 페이스북에 검찰이 누명을 씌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네.
누명을 씌웠다 이렇게요. 네.
이천십팔 년 경기지사 선거 과정에서 그 후보자 토론회에 나와서도 역시 제가 도와줬다는 누명을 썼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도와줬다는 누명을 썼다라는 거는 도와준 적도 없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게 말씀을 하신 거죠.
예. 네, 네.
그래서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누명을 썼다라는 말 때문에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로 그 기소가 돼서 재판에 넘겨지셨어요. 그래서 그 재판 과정에서는 다시 한번 또 검사 사칭에 관여한 적이 없다, 억울하다 이런 취지의 해명을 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 이 후보가 계속 해온 일련의 해명들이 진짜 사실에 부합한 건지를 다시 한번 검증해 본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검사 사칭에 대한 그 저 해명 사실에 부합한 것인지 아니면 그 해명이 사실과 좀 다른 것인지 거짓, 거짓말인지 이걸 검증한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해명 자체의 진위를 검증을 한 거죠.
그러니까 발, 발언의 진위가 되겠죠. 네.
예.
결국은 이재명 후보가 했던 해명을 하나하나 이렇게 따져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네,
그 이천십육 년 그 페이스북에 직접 올려서 검사 사칭 관련해서 해명을 했다는데 그 글에는 뭐라고 돼 있습니까?
네. 어, 부끄럽지 않은 내 전과를 공개합니다.
네.
악의적 왜곡 음해는 이제 그만 이렇게 써두시고, 그리고 검찰이 검찰 검사사칭 전화를 도왔다고 누명을 씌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누명이라는 말 자체가 뭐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 일인데 있는 것처럼 됐다는 얘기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런 취지, 누명을 씌웠다는 취지의 말씀을 이천십육 년에는 하셨죠.
그렇죠. 전과는 범죄 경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재명 후보는 왜 그걸 부끄럽지 않은 전과라고 하고 영, 영광의 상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말씀하실 만한 이유가 있기는 있어요. 이 검사사칭 사건의 배경이 되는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이 뭐냐면 그 이천이 년 당시에 그 무렵쯤에 그 분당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이 터집니다.
네, 요란했었죠. 네.
네, 이게 뭐냐면 분당 파크뷰 아파트를 정관계 인사랑 정권 핵심 실세들이 특혜 분양을 받았다. 근데 이 내용을 김대중 정부에서 국정원 이 차장을 지낸 분이 언론에 공개해서 이슈가 되는 겁니다.
네.
특혜 분양 받은 사람의 리스트 얘기가 나오면서 당시 핵심 실세들의 이름도 오르내리고, 그리고 당시 한나라당과 야당 둘 다 모두 진상규명과 수사 촉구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예, 근데 그 사건에 이어서 후속타로 벌어지는 게, 그러면 그 특혜 분양의 대상이 되는 에스케이 파크뷰 아파트가 있던 그 땅, 그 부지, 분당 백궁지구 그 땅 자체를 용도 변경을 해준 게 특혜라는 의혹이 또 제기가 됐었어요.
네, 네. 네.
상업지구였는데 아파트를 바로 지을 수 있도록 용도, 용도 변경 특혜를 줬다는 건데, 이 특혜 분양 사건과 용도 변경 특혜 문제로 뭐 거의 전국이 떠들썩했던 사건인데, 요건과 관련돼서 검사 사칭이 있었기 때문에 이 후보가 뭐 취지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업지구에 아파트를 지을 수 없는데 용도 변경을 해서 아파트를 짓게 만들어줬다. 이, 이, 이런 문제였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재명 후보는 그 당시 어떻게 연관이 돼 있는데요?
이 후보는 그때는 그냥 변호사 신분이셨어요. 근데 성남 참여연대 같은 시민단체 활동을 하셨고,
아, 그 당시에 시민단체 활동을 하고 계실 때였던 모양이죠.
네, 그리고 파크뷰 사건 관련해서는 이 부당 용도 변경 저지 공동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고 계셨습니다.
네.
이제 케이비에스 추적 십 분 팀이 이 파크뷰와 백궁 지역 용도 변경 특혜 배경을 취재를 하려다 보니 이미 그 안에서 집행위원장을 맡아서 사건을 들여다보고 계셨던 당시 이재명 변호사를 취재를 하고 그리고 또 취재 협조를 받게 되는 거였죠.
이재명 후보가 부동산 비리를 막기 위해 한 일이었다.
네.
이런 뭐 해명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긴 있는 거네요.
네, 뭐 좋은 일 하려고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런, 아, 그런 배경이 있는 거군요.
네.
자, 근데 검사 사칭 문제는 그런데 <laughs> 왜 검사 사칭 문제가 이렇게 나오게 된 건가요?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팀이 들어가서 이 최철호 피디가 당시에 이제 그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김병량 성남시장을 취재하기 위해서 전화를 했는데 잘 안 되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용도 변경 문제니까 당시 이제 성남시장이 관련돼 있었다.
네. 네.
이런 부분에 취재를 했던 모양이네요.
예. 근데 뭐 이제 취재가 여의치 않았는지 그 성남시장 측에 전화를 해서 성남시청 비서실이랑 뭐 성남시장의 전 비서관 이런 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검찰청입니다. 뭐 이러고 다시 연락을 달라. 이렇게 메시지를 남기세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이 연락을 받고 김병량 당시 성남시장은 당연히 검찰에서 연락이 왔다라고 하니까는 콜백을 해주신 거죠.
네. 네.
근데 최철호 피디가 당시에 전화를 바로 직접 받으신 건 아니고, 그러니까 소리샘으로 넘어가서 거기에 음성 메시지가 남겨져 있었는데,
그러니까 김병량 시장이 최철호 피디 휴대폰에 그 음성 메시지를 남겼다는 거죠.
예, 네. 근데 그 메시지가 남겨져 있는 거를 인지하고 확인하게 된 곳이 이재명 변호사 사무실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취재 과정에서 이재명 변호사 사무실에 들어갔는데 그때 이제 메시지를 확인하게 됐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전화를 할 때 검찰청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검사인 것처럼 통화를 하려고 하신 거였겠죠. 근데 이름이 필요하잖아요.
네. 아, 이렇게 전화를 한 것처럼 하려면 검사 이름이 필요했다.
네, 네.
이런 얘기죠.
그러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최 피디가 그때 당시 이재명 변호사한테 혹시 경상도 말씨 쓰는 검사 알고 있냐?
네.
이러니까는 이재명 변호사가 그 공동집행위원장 맡으면서 서로 맞고소를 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 고소랑 피고소 사건 두 개를 다 담당하고 있던 서모 검사 이름을 최 피디한테 알려줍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담당 검사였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화를 해서 김병량 시장을 취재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laughs> 검사 사칭 문제가 어떻게 해서 드러나게 되는 건가요?
맨 처음에는 이제 검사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도 대외적으로는 아니라고 부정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인정을 하는 통화를 하셨을 텐데 이게 방송에 나가게 되고, 예, 실제 방송에 나갑니다.
네. 네. 아, 실제 방송이 됐다는 거죠. 네.
그리고 방송에 나간 것뿐만이 아니라 그 방송에 나갔던 그 녹취 테이프를 들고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청 기자실을 찾아서 그걸 다시 한번 재생을 하면서 예, 이슈 몰이를 하세요.
네. 분당 파크뷰가 늘어섰던 그 백궁 지역의 용도 변경이, 용도 변경과 관련돼서 시장이 어떻게 관련이 됐다 이런 내용이었던 모양이죠.
네. 네, 그때 당시까지는 뭐 이제 김 전 시장이 대외적으로는 부정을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녹취에 그거를 완전히 뒤집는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당연히 시선이 집중이 될 수밖에 없죠.
어, 애초에는 관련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방송에서는 그런 부분이 서로 어떤 관계가 있는 게 드러났다라는 거죠.
네. 네, 뭐 일부 인정하시는 취지의 말씀을 했고, 그게 이제 그 검사를 사칭해서 통화한 녹취에 들어 있었는데, 그게 그대로 방송에 나가고, 그리고 그게 다시 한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개가 된 거죠.
네. 아니에요.
김병량 시장 입장에서는 나는 검사랑 통화했는데, 검사인 줄 알았으니까는 대답을 해주셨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이게 왜 밖으로 나와? 뭐 이런 좀 약간 당혹스러우셨겠죠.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음, 내 목소리는 맞다. 나의 육성은 맞는데 이거는 좀 불법으로 취득된 테이프인 것 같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아무도 그게 어디서 나온 건지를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때까지는.
그러니까 방송이 되고 나중에 그 이재명 변호사가 공개 기자회견을 한 뒤에야 알았다라는 건가요?
네. 그쵸. 예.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고소를 합니다. 아, 김병량 전 시장이.
어, 그러니까 그 검사 사칭으로 고소를 했겠네요.
음, 그렇겠죠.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명예훼손 등으로 고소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수사가 진행이 되고 특정이 되면서 사건이 진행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당시에도 그 이제 어떤 그 사칭 문제로 최철호 피디가 수사를 받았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 이재명 변호사도 같이 수사를 받게 되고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네. 최철호 피디는 공무원 자격 사칭을 이제 직접 하셨으니까 벌금 삼백만 원의 선고가 유예돼요.
네.
예, 언론의 자유, 취재 뭐 이런 거
네. 그러니까 언론 취재라는 점이 감안됐다.
가만히 된 거죠. 그래서 선고가 유예가 되고 이재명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그 공무원 자격 사칭의 공범 플러스 무고까지도 유죄로 인정이 돼서 일 심에서는 벌금 이백오십만 원이었는데 항소해서 벌금 백오십만 원으로 벌금액이 좀 깎이고 그 대법원에서 그대로 그대로 확정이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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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정이 됐다 이거죠.
예.
용도 변경 문제가 드러났다는 거잖아요.
그쵸. 예.
용도 변경에 특혜가 있었다.
네.
아, 내지는 어떤 불법이 있었다.
네.
드러났는데 그건 그거대로 가고 나머지는 검사 사칭 문제는 검사 사칭 문제대로 이렇게 수사가 됐다는 건가요?
그렇죠. 예.
네.
두 개 다 뭐 이제 불법성이 있는 부분이니까 검찰에서는 두 사건 다 진행을 시켰던 거죠.
네. 네.
뭐 하여튼 이재명 후보가 막 부끄럽지 않은 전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그런 배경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 그렇게 해명을 하시는 거네요.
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그런 측면이 있는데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라는 건가요?
이재명 후보가 당시에 뭐 용도 변경 특혜 뭐 이런 걸 좀 파헤치고 이런 약간 공익적 목적의 활동을 했다라는 거는 부인을 할 수는 없죠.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비리를 막기 위한 좋은 취지의 일을 했다라고 해서 그 절차나 아니면 이런 데 불법적인 게 있는 게 사실은 용인이 되기가 어렵고, 더 문제는 그 이후에 이것과 관련된 해명을 하는데 그 해명들이 진실과 부합하지 않는 해명들이, 예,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 해명들이 계속 반복이 돼 왔고, 예, 그런 부분이 문제라는 거죠.
네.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다. 네. 네네.
사실 정치인의 말, 진실성 이런 것도 뭐 이제 대통령을 뽑는 선거라면은 뭐 가벼이 여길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음. 그럼 당연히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발언의 진위라든가 이런 것도 검증을 받아야 하긴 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 목적이 좋았다고 해가지고 과정까지 이렇게 정당화될 수는 없다.
과정이, 예,
이런 취지에서 그 발언의 진위를 검증을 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이재명 후보 그 해명에 대해서 하나씩 따져봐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그 뭘 놓고 따지게 된 건가요? 그러니까 이 발언, 그 발언이 거짓인지 사실인지 이걸 알려면은 뭔가 이렇게 정확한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이재명 후보가 직접 해명한 내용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보려면은 그 법원에서 이 건과 관련해서 재판이 진행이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판결문에는 범죄 사실이라는 게 인정사실이라는 게 담깁니다. 물, 증거로 객관, 객관적인 사실만 추려서 그것만 가지고 재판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 판결문에 담겨 있는 인정사실을 바탕으로 이 후보 해명이 진짜인지 아닌지, 예,
네네네. 네. 그러니까 판결문에서 객관적으로 검증한 그 당시 사실관계.
네, 네,
이- 이게 이제 그 판결문에 나타난 사실관계와 이재명 후보의 어떤 해명을 두 개를 비교를 해봤다는 거잖아요.
네, 맞춰본 거죠.
그- 네.
예,
자, 그러면 실제, 어, 검찰이 누명을 씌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아까.
네, 네, 네,
그리고 검, 검사 사칭에 관여한 적이 없다, 이런 해명도 했었다 그러는데, 근데 실제는 어떤 건가요?
네. 누명이라는 게 사실은 없는 일인데 되게 억울하게 뭔가를 뒤집어 쓴 뭐 이런 거를 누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관여한 사실이 없는 건 아닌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판결문에 있는 인정사실 기준으로 나는 관여하지 않았다, 억울하다, 누명이다 이런 말씀 자체는 약간 그 사실과 맞지 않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그럼 실제는 어떻게 됐어요?
공범으로 처벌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최철호 피디와, 예.
네네네.
그래서 어, 법원이 공범으로 판단을 할 만한, 그러니까 방조범이나 교사가 아닌 공범으로 판단을 할 만한 내용들이 판결문에서 많이 구체적인 사실들이 확인이 됐습니다.
네. 어떤 게 있나요?
어, 예를 들어서 검사 사칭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예, 사칭을 검사 이름을 직접 알려주셨고, 예, 거기에 그, 네, 거기에 그친 게 아니라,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최철호 피디한테 알려준 거죠. 그 상당히 취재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셨네요.
감사하죠.
네.
<laughs> 이름을 알려주는 거에만 그친 게 아니라 전화를 달라는 메시지가 있는 걸 알고 전화를 하기 전에 뭐를 질문해야 될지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설명을 해주신 걸로 판결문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김병량 시장이 뭔가를 얘기를 해서 이게 이제 공개 기자회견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취재를 아주 잘한 거네요.
엄청 잘하신 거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소위 요즘 말로 하면 낚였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완전히 낚이신 거죠.
네.
예, 김 전 시장이.
두 번째 해명은 뭐 어떤 게 있나요? 뭐 그 재판에서 말씀하신 것 중에.
관여하지 않았다. 나는 피디가 검사 사칭할 때 피해서 다른 일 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본인이 해명하신 그 페이스북 글에도 보면은 괄호 안에 검사 사칭 방조라고 하세요.
네네.
근데 사실 이것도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 해명이죠.
예.
왜냐면 공범으로 처벌을 받았으니까.
네네. 예.
이 방조라는 거는 뭐 그냥 하는데 내버려 뒀다 수준이고 공범은 같이 뭐 그쵸.
아, 조금 더 적극, 훨씬 더 적극적이다라는 거죠?
개입을 한 거죠.
예. 예.
구체적으로 뭐 이제 개략적인 질문을 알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김병량 시장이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추가 질문이 필요하거나 이런 부분은 메모지에 질문을 적어서 지피디한테 주거나 전화통화 중이니까 목소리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낮은 목소리로 옆에서 알려주거나, 그리고 김병량 시장이 답변하는 걸 듣고 흡족하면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오케이 사인 하는 그런 정황들이 판결문에 그 인정사실로 적시가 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거의 공동 취재를 하신 거네요.
같이 하신 거죠.
어, 어, 어떤 목적 자체는 그 부동산 비리를 밝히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 언론 취재 활동을 도와주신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언론도 마찬가지 얼마 전에 엠비씨 기자들이 했던 취재 과정에서 경찰 사칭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취재 과정이긴 하지만 논란이 그것도 됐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언론이 거대 비리를 취재한다고 해서 경찰을 사칭하거나 검사 사칭하고 이렇게 무단 취재를 하면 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문제가 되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문제가 되죠. 그리고 더군다나 형법이 처벌하도록 정하고 있는 행위를 해서 취재를 하는 게 뭐 이제 정당한 취재의 범위를 벗어나는 부분이니까요.
네. 그러면 이재명 후보 이제 지나간 일이긴 하지만 검사 사칭했던 것도 분명한 잘못 같은데 잘못은 잘못이잖아요.
네, 네. 그쵸.
거기에 대해서 어, 정당화하는 쪽으로 이렇게 해명만 하시, 하시는 건가요?
이재명 후보 스타일이신 것 같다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좀 하는데요. 이게 목적이 정당하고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이런 절차상의 문제 같은 거는 뭐 부끄럽지 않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걸 수도 있고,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워낙에 그 사건이 또 나름 큰 규모의 사건이었고, 부정할 수 없는 거는 뭐 불법적이긴 했고 검사를 사칭하긴 했지만 뭐 그 담겨 있는 내용들이 사건의 실마리를 풀어가는 전환점이 됐던 그런 거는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본인은 좀 방점을 두고 계신 게 아닌가.
네. 아, 네.
예.
아, 그, 그래도 그 과정이 잘못됐으면 자- 그걸 정당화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정말 잘못된 거죠. 하시면 안 되는 일을 하신 거는 맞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공정, 정의, 그리고 과정의 어떤 투명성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요즘 세대들은.
네.
예. 그- 그래서 이십 년 전 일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럼 어, 이 젊은 세대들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 해명이 그 공감을 받기는 어렵겠는데요.
어렵죠. 그게 뭐 이십 년 전 일이기도 하지만 지금 뭐 이공삼공 세대뿐만이 아니라 저희 그 우리나라 국민들의 준법 의식 이런 수준이 상당히 높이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네.
그래서 뭐 이제 불법적인 일을 하거나 옛날에는 아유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이렇게 가벼이 넘겨줬던
과, 과거에는 뭐 기자들도 많이 그 사칭해서 취재하는 경우도 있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전설로만 들었습니다.
예, 또 무용담들도 많이 있고 그러는데 에, 과거 분위기하고는 많이 달라졌다는 거잖아요, 지금.
<laughs> 네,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준법 취재해야죠.
그래서 그 영광의 상처라고 이렇게만 말하는 건 그렇- 그렇다 그러면 시대 분위기를 좀 잘못 읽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뭐, 제 판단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이제 취지가 좋았고, 그 뭐 적극적으로 개입하긴 했지만 나쁜 행위가 한 거는 대법원의 확정 판결로까지 뭐 확인이 됐으면 인정할 건 인정하시고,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반성을 좀 하시거나 해명을 좀 제대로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뭐 누명이다.
그, 네, 음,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보기에는 전면 부인하는 취지, 그리고 잘못된 행동에 대한 반성이 없는 것 같은 그 해명을 하시니까 이게 계속해서 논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제 입장에서는 그런 취재 만나면 좋겠어요.
저도요.
예. 하여튼 의- 의욕이 넘쳐가지고 이렇게 불법까지 하게 됐는데 그 잘못을 인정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뭐 사과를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사과의 기술이라는 게 있잖아요. 정치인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예, 그런 사과의 기술이 좀 돋보이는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러면 하나 지금 안 하고 넘어간 게 아까 그 무고 혐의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김병량 시장하고 이렇게 여기서 파생되는 사건인가요?
김병, 네, 맞습니다.
음,
그 김병량 시장 입장에서 이건 불법이다. 불법적으로 취득된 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이게 누군가가 검사를 사칭해서 나한테 전화를 했다라고 고소를 하고 수사를 통해서 밝혀 나갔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이재명 후보가 당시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 그 얘기를 안 했네요.
네. 네.
이 예, 이재명 후보가 이 녹취 파일을 어떻게 입수를 하게 되냐면 방송을 못 나가게 되는 상황이었잖아요. 맨 처음에 불법으로 공무원을 사칭을 해서 녹음한 테이프를 방송에 내보낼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당시에
아, 그러니까 최철호 피디가 이렇게 사칭을 했기 때문에 방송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런 얘기죠.
네, 너무 보도하고 싶은 내용이 담겨 있는데 불법적으로 녹음을 한 거라서 방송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 그때 당시에 이 후보가 위장 제보를 제안을 합니다, 먼저.
예. 예.
내,
음, 위장 제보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어, 제보를 하는 것처럼 했, 했다 이 말인가요?
네. 내가 익명을 밝힐 수 없는 누군가로부터 이거를 받아서 최철호 피디에게 다시 제보를 하는 것 같은 그림을 만들어 주겠다.
어,
직접 그 출연해서 대역 연기도 <laughs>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그 이제 제보자처럼 해가지고 제보자가 제보해 주는 것처럼 이렇게 연기를 한다 이 말씀이죠.
네, 테이프를 넘기는, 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방송에 쓸 수 있게 만들어 주셨고, 그 다음에 그거를 본인이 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최철호 피디한테 판결문상에서는 간청이라고 표현이 돼 있거든요.
네. 아, 그 테이프를 좀 달라고 부탁을 했던 모양이죠.
네.
예.
그래서 그거를 다시 받아서, 예, 그거를 시청 브리핑룸에서 다시 기자회견 하는데 이용을 하는데, 김병량 시장 입장에서는 이거 뭐야?
예.
나 검사랑 통화했는데? 그럼 검사 아니었어? 이러면서 이게 불법적으로 취득된 녹취 테이프다.
예.
이런 주장을 하니까, 네.
고소, 고소할 때. 네네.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어, 나는 불법적으로 취득한 게 아니다. 왜? 본인 받았으니까.
아, 최철호 피디한테 합법적으로 받은 거다. 이렇게. 그래서 불법이라고 주장한 게 명예훼손이다.
네, 네. 네, 나의 명예를 훼손했다.
네. 근데 왜 무고가 된 거예요?
명예훼손으로. 어, 불법적으로 취득한 게 맞으니까요. <laughs>
아, 그렇군요. 어, <laughs> 고소장에는 그러면 어떤 다른 부분들이 더 들어가 있나요?
네, 어, 예, 공직선거법상 그 허위사실 있죠.
그 부분은 근데 인정이 안 된 거 아니에요?
네, 인정이 안 됐습니다.
음.
그 부분은 무죄로 판단이 돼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음. 거기에 대해서 해명, 거기에 대한 발언들을 가지고 그 발언이 그 사실과 부합한 것이냐 아니냐 이걸 지금 검증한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팩트 체크를 해봤더니.
그 주요한 세 가지 꼭지로 나눠서 찾아봤는데요.
네.
누명을 씌웠다, 검찰이.
네.
나는 검사 사칭에 관여하지 않았다.
네.
이거는 거짓입니다.
음. 어.
그리고 그 검사 사칭할 때 방송 피디 내쫓지 못한 거 후회한다 뭐 이런 취지의 말씀도 재판 중에 하셨었어요.
네.
근데 뭐 내가 그때 내쫓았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사기꾼으로 몰리게 됐네 뭐 이런 아쉬움을 토로를 하셨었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적극적으로 그 참여를 하셨고
네. 제보에 적극적이었고, 네네.
네, 예, 그리고 위장 제보 아이디어까지 내고 제보 대역 연기까지 하신 걸 보면 내쫓지 못한 거를 후회했다라는 그것도 예, 맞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뭐, 그 이런 전과가 상당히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좋은 일을 하려다가 하다 보니까 억울할 수는 있겠네요.
네. 뭐 본인은 억울하실 수 있죠.
예.
예.
근데 잘못은 잘못인 거고요. 그 과정에.
무고가 상당히 중죄에 속하는 죄잖아요. 사법 질서를 교란시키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제 무고랑 그리고 뭐 이제 다른 그 공무원 자격 사칭 혐의까지 합쳐서 그 선고된 금액이 벌금으로 수렴된 걸 보면 법원도 어, 좋은 일 하려고 했고 뭐 이런 부분이 있겠구나라는 걸 좀 감안해서 그 예, 반영이 됐을 걸로 예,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정상 참작이 됐다는 거군요. 네. 근데 하나 궁금한 점이 하나 있는데, 그 최철호 피디도 같이 재판을 받았을 텐데요.
네, 네,
그 최철호 피디와 그러면 이재명 후보 간에는 그 이 재판에서 서로 주장하는 바가 달랐을 것 같아요.
네, 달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최철호 피디는 그럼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도와줬다라고 증언을 했나요?
네, 지금 저희가 이 판결문에 실린 내용, 음, 인정사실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그 전화를 할 때 카메라맨하고 오디오맨도 같이 자리에 계셨었거든요.
아, 그 자리에. 그, 그랬겠죠.
네,
저, 어, 취재를 하려면은 방송에 내보내기 위해서는 카메라가 돌아가야 되니까.
네, 네.
네.
근데 뭐 이제 그때 당시 상황이 아마 이것도 이제 추론인데 그 다 녹화가 돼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인적 증거에 예, 그거랑 물적 증거랑 합쳐서 아마 두 쪽이 대립하는 주장을 펼친 걸 놓고 재판부가 인정사실을 정한 게 아닌가.
네. 녹화 녹음돼 있겠죠. 음.
예.
근데 왜 이재명은 재판에서 이렇게 그렇게 그 최철호 피디하고 상반되는 얘기를 했을까요? 좀,
그게 뭐 이제 여기서 좀 문제가 되는 게 싫으셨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예, 네.
사실은 두 분이 뭐 이렇게 취재를 할 때는 환상의 콤비로 합을 잘 맞추셨는데 나중에는 예,
음, 음. 이게 형사사건화 되니까 서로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주장이 달라졌을 거다.
예, 네.
이런 얘기죠. 음.
이제 뭐 여담으로 얘기하자면 이게 공범이기 때문에 사실 한 명만 처벌을 받아도 <laughs> 되는 일이잖아요.
아, 그런 건가요?
예, 한 명만 법적 책임을 져도 되기 때문에 뭐 이제 잘하면은 예,
예. 아니, 근데 그게 녹화 녹음이 돼 있, 있었다 그러면, 어, 한 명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었겠죠.
네, 어쩔 수가 없었겠죠.
이게 증거상으로.
네, 그렇죠.
네.
예,
하여튼 뭐 이게 잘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결국은 해명에 대해서 검증을 해본 결과, 팩트체크 해본 결과 이재명 후보가 그 지금까지 해왔던 해명들은 어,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얘기인 거죠.
예, 맞습니다.
네. 하여튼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